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하수업의 유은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작할 때 또 영어로 말할 때도 그렇고요. 어떤 명사 앞에 언제 a를 붙이고 언제 the를 붙이는지 헷갈릴 때가 참 많죠. 자, 그래서 한 번은 이 관사 사용의 규칙에 대해서 제대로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이 영작을 통해 또 독해를 통해 다른 문장들을 통해 관사 사용에 대한 감각과 뉘앙스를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 영어에는 a, the, 자, 이런 것들 통칭해서 관사라고 부르는데요. A 또는 an을요, 어떤 특정하지 않은 명사 앞에 붙는다고 해서 부정관사라고 해요. 뭔가 탁 정해져 있지 않은 명사가 한 개일 때 쓴다는 거죠. 이때 a 또는 an은요, 여러 중에 하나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특정되지 않은 어떤 사람이나 사물을 표현할 때 씁니다. 제가 공원에 있는데요, 개 한 마리 본 거예요. 이 말이나 글을 듣는 사람, 읽는 사람은 그 개가 어떤 개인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I saw a dog in the park. I saw a dog in the park 라고 말해야 돼요. 처음부터 I saw the dog in the park 라고 하면은 듣는 사람도 이 글을 읽는 사람도 무슨 개 말하는 거야? 이런 혼란을 준다는 거죠. 이 세상에 많고 많은 것 중에 한 개, 불특정한 하나를 뜻합니다. 제가 고양이 한 마리 키우거든요. 근데 그 고양이 지금 자고 있네요 라고 할 때도 I have the cat. 자, 이렇게 the를 붙이면 상대방이 또 어리둥절한 거죠. 무슨 고양이 얘기하는 거지? 자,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I have a cat. 저 고양이 한 마리 기르는데요. The cat is sleeping on my bed. 그 고양이 지금 제 침대에서 자고 있어요. 자, 처음에는 a cat. 상대방이 고양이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a cat 이라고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말했던 고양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할 때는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모두 그 대상이 어떤 대상인지 알고 있을 때 그때는 the를 붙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뒤부터는 a cat이 아니라 the cat is sleeping on my bed. 자, 이런 식으로 설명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부정관사라는 것은 indefinite, 뭔가 분명하게 규정되어 있지 않은 이란 뜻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반대로 definite article 또 알아봐야겠죠? 자, definite, 뭔가 확실한, 확고한 이란 뜻이에요. 자, 사전적으로 분명한, 뚜렷한, clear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명사 앞에 the를 붙였다는 것은 특정한 것, 구체적인 것을 표현할 때 the를 붙입니다. 글을 읽을 때는 앞에서 처음 언급한 것이 또 반복해서 나왔을 때 the를 붙여서 명사를 설명하고, 자, 말할 때는 말을 듣는 사람 또 말을 하는 사람 서로가 알고 있는 대상, 뭔가 탁 정해져 있는 것, 특정한 것에 대해서 말할 때 이 명사 앞에 the를 붙여준다는 거죠. 당신이 빌려준 그 책 너무 좋았어요 라고 할 때도 많고 많은 책 중에 당신이 빌려준 책인 거죠. 그래서 한국말로는 그 책이라고 굳이 콕 찍어서 해석하지 않을 때에도 영어에는 The book you lent me was great. The book you lent me was great. 이 the는요, 단수 명사 앞에 복수 명사 앞에 모두 올 수가 있습니다. 탁자 위에 사과는요, 당신 먹으라고 둔 거예요 라고 할 때도 탁자라는 거는 말을 듣는 사람, 말을 하는 사람이 모두 알고 있는 대상이죠. 자, 그러니까 탁자 위에도 on the table 이라고 하셔야 되고요. 그 탁자 위에 있는 사과잖아요. 딱 정해져 있는 대상이죠. 그때 the apple on the table, 당신을 위한 겁니다. Is for you 라고 하면 되는 거죠. The apple on the table is for you. 단수명사, 복수명사 앞에 모두 올 수 있는 the, 탁자 위에 사과가 두 개 이상 있는 거예요. 여러 개 있다는 뜻이죠. 탁자 위에 있는 사과들은 당신을 위한 겁니다. 자, 여러 개니까 the apples on the table. 자, 근데 여기서는 여러분 on the table을 보시면 안 되고요. The apples를 주어로 봐야겠죠. On the table은 apples, 이 사과들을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것 뿐이에요. 자, 그래서 the apples on the table are for you. The apples on the table are for you. 자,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죠. 단수명사, 복수명사에 모두 올 수 있다. 자, the라는 거는 뭔가 딱 특정한 것, 구체적인 것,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뭐뭐한, 최상급 표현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어떤 순서를 정해주는 것들, 서수, first, second, third. 자, 첫 번째, 두 번째가 있으니까 세 번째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순서 딱 명확하게 정해져 있죠. 그런 거 앞에는 항상 the를 붙여주셔야 돼요. 그녀는 팀에서 최고의 선수입니다 라고 말하려면 She's the best player on the team 이 됩니다. She is the best player on the team. 제가 여기 와봤는데요. 여기 방문한 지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자, 그럼 결론부터 말해줘야 되니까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It's the third time. 서수 앞에는 항상 the를 붙여서 탁 특정 지어주자. 제가 이 장소를 방문한 게요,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It's the third time I've visited this place. It's the third time I've visited this place. 예전에 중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 The sun, the earth. 자, 이런 거요. The Eiffel Tower, the president. 자, 그래서 특정한 거, 구체적인 거, 뭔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것 앞에 the를 붙인다. 이 관사라는 것은 명사 앞에 붙는 거기 때문에 명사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 또는 사물의 이름을 명사라고 하죠. 자, 어떤 명사를 일반적인 의미로 지칭할 때, 뭐 책 한 권, 네가 나한테 빌려준 그 책, 자, 이렇게 뭐 막연한 것 하나, 딱 특정 지어진 것 하나가 아니라 일반화시킬 때, 자, 그때는 명사의 복수형을 씁니다. 셀 수 없는 명사는요? 네, 셀 수 없는 명사는 여러분 양이 적건 많건 간에 무조건 한 덩어리 취급해요. 항상 단수 취급합니다. 책은 지식의 훌륭한 원천입니다. 이때는 복수형으로 쓰셔야 돼요.
Books are a great source of knowledge. 자, 지식의 원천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여러분. 자, 그런데 그 책이라는 것은 지식을 이루는 원천 중에 하나의 좋은 원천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a great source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a가 붙는다는 것. 많고 많은 지식의 원천 중에 하나를 담당하므로 Books are a great source of knowledge. 저도 집에서 식물을 기르는데요. 식집사인데요. 식물은 자라려면 빛이 필요하죠. 햇빛이 필요하죠. 자, 그때 우리 식물 Plants need light to grow 라고 말하면 됩니다. Plants need light to grow. 자, 복수형으로 쓰기 때문에 need 이렇게 주어 동사 일치시켜 주시고요. 커피는 맛있어요. 자, 뭐 이 커피, 저 커피 다 어떤 특정한 커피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저한테는 대부분의 커피가 그렇다는 거죠. Coffee is delicious. Coffee is delicious. 자, 그리고 여러분, 대부분의 고유명사 있죠. 원래부터 고유한 이름이 붙여져 있는 것들은 굳이 구분해 줄 필요가 없는 거죠. 그 이름 자체가 무엇인지를 말해주니까요. 그래서 대부분의 고유명사 앞에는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Mount Everest, Jupiter, Shakespeare. 자, 이런 고유한 이름 있죠? 고유명사 앞에는 the를 안 붙인다. 우리나라 이름 Korea, France, Seoul, Rome, New York 이렇게 국가 이름, 도시 이름 앞에도 그 이름 자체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려주죠. 그래서 국가 이름, 도시명 앞에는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자, 물론 예외 있죠. The Netherlands, the United States. 자, 이런 애들은 예외로 꼭 알아두세요. the를 붙여서 씁니다. 자, 이렇게 똑같은 명사인데 관사를 붙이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복수형으로도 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씩 같이 살펴봐요. 인생은 짧다 라고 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life is short. 자, life는 여러분, 인생이라는 건 여러분 어때요? 셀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셀 수 없는 명사라서 a를 붙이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의미의 인생을 뜻하기 때문에 관사를 붙이지 않습니다. Life is short. 특정한 누군가의 삶이라고 할 때는 the를 붙여요. The life of the working classes. 그 노동자 계층의 삶. 자, 이렇게 누군가의 삶이라고 특정지어 말할 때는 the life라고 해주는 게 맞습니다. 저희 할머니가 계신데요. 저희 할머니가 장수하셨어요. 그녀는 장수했습니다. She lived a long life. 그녀 한 분의 인생을 보는 거죠. 그래서 she lived a long life. 하나의 삶, 일생을 뜻함으로 a life, a를 붙여줍니다. She lived a long life. 자, 그런데 많고 많은 사람들 생명이라고 할 때는 they saved many lives. They saved many lives. Life의 복수형은 lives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life, 생명이라서 각각 많은 사람들의 그 생명, 생명, 생명을 구했으므로 they saved many lives. 자, 이때는 복수형을 쓰셔야 돼요. 자, 그래서 각각의 경우 life, the life, a life, lives를 통해서 우리가 그때그때 달라지는 관사의 의미를 자, 이 예문들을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영어를 배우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 관사를 사용하는 것이 까다롭게 느껴지고 그때그때 어떻게 해야 되지? 살짝 멈칫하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말할 때도 그렇고 영작할 때도 그렇고요. 여러분이 더 많은 영어 데이터가 쌓이고요. 더 많은 아웃풋 활동을 하시다 보면요. 이 관사 사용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좀 더 편해지실 거예요. 영어 문장 말할 때 또 쓸 때도 영어 자신감이 더 생기실 거예요. 자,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